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정부가 지난 8.4 부동산 대책에서 택지 개발을 확정했던 노원구 공릉동 일대 태릉 골프장 부지를 인접한 구리 갈매지구와 통합 개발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최근 언론 보도 등에 따르면 국토교통부는 태릉과 갈매지구의 통합 개발 구상안을 한국토지주택공사 등 관계기관과 협의 중입니다. 국토부가 지난 2018년 7월 공공택지 개발지구로 발표한 갈매지구는 사실 태릉 골프장 부지와 맞닿아 있습니다. 태릉 골프장은 약 83만 제곱미터 부지에 주택 1만 가구가 공급될 예정인데요. 만약 이번 태릉과 갈매지구의 통합 개발이 진행되면 두 지역의 신규 주택 공급 예상량이 16,000 가구에 달하기 때문에 3기 신도시인 인천 계양지구 17,000 가구 규모와 비슷할 전망입니다. 부동산 시장에서 전체 개발 규모가 커지면 좋은 점이 있는데요. 소규모 개발에 비해 광역교통계획 등이 추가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실제 국토부에서도 태릉 골프장 개발에서 제시됐던 교통계획 외에도 통합 개발에 따른 추가 교통계획을 마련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별내역 8호선 연장이나 GTX-B 노선 연계 등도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태릉 골프장과 구리갈매 역세권 통합 개발 추진 소식 알려드렸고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